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네 분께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가운데 좀 보여주시고요.
안녕하세요.
아,
잠시만요. 저 배터리 좀 갈고 올게요.
네네.
네.
예. 다녀오세요. 네. 아, 여러분 실제로 보니까 어때요? 예, 감사합니다. 예, 저 아니죠? 예. 자, 일단 세 분 너무 반갑고요. 일단 그 소개 듣기 전에 마지막에 제가 아까 홍콩에서 오신 분이 있는데 춤을 시키고 제가 선물을 못 드렸어요.
아, 정말요?
자, 아까 어디 있죠? 예, 잠깐 나오실래요? 예, 예. 네, 홍콩에서 멀리 그 내일이면 마카오 가서 게임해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이렇게 누구한테 받고 싶어요? 선물. 뭐라는 거죠? 누구, 누구? 아, 종원 오빠. 종원 오빠가 그러면은 직접 전달 한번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아. 분위기 산다. 네, 그대는 소중하니까요. <laughs> 오케이. 네.
저건 과연 어디서 준비해왔을까요? 아까부터 주머니에 계속 넣고 계셨.
예, 주머니 나와요. 계속 나와요.
네.
예. 자, 2AM. 전 아니군요.
네.
죄송합니다.
4개 나왔어요, 4개.
<laughs> 예, 이따 또 얘기할게요.
4개 나왔어요.
네.
네.
요즘 일단 네 분 열심히 정말 아주 적극적으로 활동을 개별적으로 하고 계십니다. 일단 한 분 한 분씩 좀 듣고 싶은데요. 먼저 진우 씨부터 할까요?
아, 네. 저는 지금 TVN에서 연애 말고 결혼이라는 드라마를 준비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SBS에서 일단 띄워라는 또 예능 프로그램을 네, 브라질에 네, 네, 다녀왔습니다.
봤습니다. 브라질 다녀오셨습니다. 네. 이거 뭐 행글라이딩인가요, 그게?
네, 행글라이딩.
네, 그거 하고 하셨던데 기분 어떠셨어요?
어마어마하죠. 하나도 안 무섭고요.
네.
막 옆에 바다 보이고 산 보이고 이제 그 사이를 막 나는데 너무너무 행복하더라고요.
네.
자유를 만끽하고 왔습니다.
아. 근데 그때 만끽하셨던 그 기분보다 지금 고객님들이 여러분들 보는 기분이 지금 그 기분이 더 좋으신 거예요.
네.
그쵸? 황홀하시죠? 예, 여러분들 TV에서 하는 그 프로그램하고 일단 뛰어 많이 좀 시청해 주시고요. 그쵸? 네.